<clears throat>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제 추운 겨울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아침이 싸늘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의 마음만큼은 항상 말씀에서 떠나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말씀 붙잡고 시작하는 하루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초심을 잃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직 주여 말씀 따로 삶 따로가 아니라 말씀이 삶의 증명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주님 죽은 영혼이 살아나게 하시고 연약하고 너부러져 있는 사람 일어나게 하시고 저 청와대 앞에 이 추운 날씨에 콘크리트 바닥에 아버지 밤이슬을 맞으며 아버지 저분이 저, 저분들이 저렇게 자고 있는 이유는 바로 무엇인가? 아버지 하나님이 나라를 정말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주님 자유 대한민국을 아버지 빼앗기지 않으려고 저렇게 애쓰고 있나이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 주께서 저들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 황교안 대표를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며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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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도와주시어서 아버지 금식을 잘 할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금식에 기름 부음 주시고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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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식하며 사람이 죽어가는 중에도 안중에도 없는 이 정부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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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악하고 독한지 우리 아버지 주님이 심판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심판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따뜻한 방에서 자고 일어나고 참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우리 황교안 대표는 저리 찬바닥에서 금식을 저렇게 길게 하고 있고 누구를 위해서 저렇게 하겠습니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저렇게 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한 사람의 의인 한 사람의 기도가 나라를 살린다고 했는데 우리 황교안 대표는 정치도 짧지만 오히려 그런 분들이 더 잘합니다. 그런 분들이 장깨를 부리지 않고 더 정치를 잘할 줄로 압니다. 이 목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회도요, 경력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이, 연륜 많이 배운 거 오히려요 인맥 쌓기에 바쁘고요 사람 장깨 부리는데 더 바쁩니다. 자기 배운 자기 지식 나옵니다. 제가 저도 어, 이렇게 지도하고 보면은요, 정말 에, 여호수아 같은 여호수아 같은 정말 아버지 하나님만 온전히 믿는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정치를 잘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황 대표를 위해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같은 기도하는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고, 저 청와대에 아침에도 사진이 저한테 왔는데 비닐이 쓰고 저기서 저렇게 땅바닥에서 주무시는 저분들, 정말 하나님 저 앞으로 정말 이 나라에 이 나라에 응? 이끌어가는 최고 존엄자가 좀 나와서 대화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좀. 그래서 정말 어떠, 어떡하려고 이 겨울을 어떻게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그냥 내비둘 것인가 어떡할 것인가. 하나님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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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까지 하시게 할지 주여 기도 좀 해주시기 부탁하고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 보겠습니다. 이건 이제 공생애 삼 년째에 일어난 일입니다. 공생애 삼 년이니까 예수님의 공생애가 삼 년 육 개월 만에 끝났는데 그 삼 년째 가나안 여자의 믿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가 그 당시 얼마나 힘듭니까? 그러나 이 여자는 예수님이 언제 어느 동선으로 가는지 늘 관심이 있었습니다. 마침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는데 바로 이때에 다 가나안의 여자는 이방 여자입니까? 이방 여자입니다. 가나안이니까. 그런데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내 딸이 흉악히 귀신 들렸다고 간절히 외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아무 반응이 없고 제자들은 시끄럽다고 저 여자들 소리를 지르는데 보낼까요 말까요 쫓아낼까요 말까요 이렇게 말합니다. 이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이스라엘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을 얘기합니다. 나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그러면 나와 너는 상관없다는 거예요. 내가 저 여자한테 고쳐줄 이유 없다, 고쳐줄 수 없다 이 말씀입니다. 근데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아버지 극존칭은 다 썼습니다. 절하며 저를 도우소서. 대답, 이것이 이제 이 여자의 끈질긴 기도입니다. 우리는 어, 교회에 가나안 같은 여자가 한 명이 왔습니다. 그 가나안의 여자는 분명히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내 남편을 고쳐주소서, 내 자녀를 고쳐주소서. 우리가 망했습니다. 이 가난을 고쳐주소서. 내가 병들었나이다. 주여 고쳐주소서 하고 오늘날도 가나안 같은 여자들이 교회로 옵니다. 이때의 반응은 예수님같이 하면은 그런 여자가 교회가 세도 셌는데 어, 붙어 있을까요? 다른 교회 가겠죠. 나를 받아주고 나를 칭찬해주고 나를 꽃가마 태워줄 수 있는 그런 교회 가겠죠. 그런데 예수님 밖에는 내 딸이 고칠 수 없다라는 이 분명한 가치관과 목표의식이 있기 때문에 여자는 물러서지 않습니다. 절대 물러서지 않습니다. 바로 이러한 믿음입니다. 물러서지 않는 믿음. 근데 나는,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고칠 수가 없다. 이렇게 하는데도 이 여자는 고쳐달라고 애걸복걸을 합니다. 우리는 이 포기하지 않는 믿음, 이 여자한테 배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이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않아. 이 개들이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 회개하지 않는 짐승을 갖다가 어, 회개하지 않는 걸 갖다가 개들이라는 짐승의 표현을 해줍니다. 왜냐하면 개는 토한 거 다시 먹기 때문에.
그리고 이 개들은 다식성이잖아요. 뭐든지 다 먹잖아요. 그리고 이 개들을 갖다가 이방인을 갖다가 개들로 표현을 했는데 여기 원래 원, 원적이 말씀은 이런 말씀이래요. 그 당시에 개를 신으로 섬겼던 가나안 지방에 개를 신으로 섬기는 풍속이 있었다는 거예요. 개신, 개신. 그래서 너 개신 믿잖아. 그러니까 그 개신한테 가서 고쳐달라고 해. 바로 주님의 말씀은 이 말씀이었어요. 그 사람은 인격 모독이 아니라 너 개신 믿잖아. 개신한테 가서 고쳐달라고 그래. 네가 믿는 신한테 고쳐달라고 그래. 바로 그 말이라는 거예요. 이 말이, 이 말씀이. 그런데 이 여자가 말을 합니다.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 먹나이다. 이 말씀은 뭐냐면은 이런 말씀이에요. 주여 옳소이다마는 나는 개신한테 가지 않아요. 나는 개신을 이미 내 마음에서 떼버렸어요. 주님 아니면 저는 못 고쳐요. 주님이 고쳐주세요. 바로 그 말씀입니다. 주님 저를 고쳐주세요. 그렇게 말하는데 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직접 집에 가서 딸의 손에 딸의 머리에 손 얹고 기도하지 않았어요. 이 말씀이 선포된 즉시 그 딸이 돌아와 보니 아, 앉아 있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음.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귀신이 나갔어요. 엄마가 돌아와 보니까 귀신이 나갔습니다. 오늘날 이러한 역사가 교회 안에서 이러한 사역을 교회 안에서 해야 될까요? 하지 말아야 될까요? 이러한 사역을 교회에서 해야 될까요? 하지 말아야 될까요? 어제도 제가 이 플래시 저기 마귀들에 대한 놀라운 계시에 대한 책에 대해서 어, 말씀을 했는데 지금 오늘날 교회에서 교회에서 마귀들이 거짓말을 해놨고 잘못된 교리복음을 해놓은 것이 바로 뭐냐면 교회 안에는 교회 안에는 예수님 시대나 옛날에는 혹 몰라도 지금은 귀신 없다 이거야. 귀신 없다. 귀신 귀신 하면 귀신 더 들어온다. 응. 귀신 귀신 하면 귀신 더 들어온다. 귀신 없다.
그런데 그런데 뭐예요? 하나, 하나님의 말씀에 보면은 곡식과 가라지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곡식은 하나님의 씨앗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성장하고 보니까 가라지가 보입니다. 근데 이 가라지가 언제 들어왔습니까? 그러니까 졸며 잘새 들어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가라지는 무엇인가 했더니 원수가 와서 뿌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 심령의 밭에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을 넣었는데 어느 날 졸며 잘새 원망, 불평, 낙심, 절망할 때 가라지라는 이 어둠 사단 마귀가 와서 내 심령에 뿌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정하게 되고 의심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게을리하게 되고 기도하지 못하게 하고 이런 것들이 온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와서 함께 자라는 줄도 몰랐어요. 근데 곡식이 자라니까 가라지도 함께 자라서 곡식이 자라니까 곡식, 하나님의 말씀이 성장하고 자라니까 가라지가 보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악한 원수마귀가 내 안에 있다는 것은, 내 안에 있다는 것을 보는 것은 바로 뭐냐면은 내가 성경 말씀을 첫째, 바른 성경 말씀을 첫째 잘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성경 말씀을 바르게 잘 받아들일 때, 바른 복음을 받아들일 때 내가 이제 믿음으로 성장하면 내 가족에, 내 안에 흐르고 있는 가라지가 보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가라지가 귀신이에요. 그게 보이는 거예요. 그걸 보일 때에 어떻게 해요? 그때 말씀으로 예슈아의 이름으로 내쫓고 파쇄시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귀신 들려서 이 딸이야 도무지 아무것도 못하는데 이제 귀신이 나가고 정신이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날도 이러한 사역을 교회에서 해야 한다. 성도들에게 가르쳐서 수시로 집에서도 이 귀신을 내쫓아야 된다. 여러분, 저희 교회에, 저희 교회에 나온 지 지금 두 달도 채 안 되신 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부모님이 일주일이 멀다 하고 아주 늘 크게 싸우시는 부모님과 함께 사시는데 그 싸움이 멈춰졌다는 거 아닙니까? 확실하게 멈춰졌다는 거 아닙니까?
왜 그럴까요? 제가 가르쳐 드렸어요. 싸움의 영을 내쫓으시라. 그리고 그 집안, 그 건물, 그 소유주, 그 집안에 있는 그 공간은 예수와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권리를 갖고 선포하는데 예수와의 이름으로 이 집안은, 이 집은, 이 건물은 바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축복의 장소라고 선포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악한 영, 너희 더러운 귀신들은 이 공간에서 떠나갈지어다. 이 공간에서 너희는 어떠한 영향력도 행사할 수 없다. 명령했습니다. 계속. 제가 먼저 가서 방마다 명령하고 거실에 명령하고 어둠을 내쫓고 그랬는데 정말 보이는 형상이 나타났어요. 싸움의 영이 전쟁의 영인데 그 영이 떠나갔습니다. 오늘날도 이 영들을 그냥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그렇지 하고 봐주지 마셔야 됩니다. 내쫓아야 됩니다. 내쫓아야 돼요. 이 싸움도요, 근본 뿌리가 탐욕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탐욕의 영부터. 그러므로 이 영들을 내쫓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쫓을 때 그 영은 나간다. 여기도 뭡니까? 여기도 예수님께서 그, 그 자녀의 그 영을 쫓아내 주신 겁니다. 그 엄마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러면 오늘날 이 자녀들을, 자녀들이 우리를 속썩이는 일이 있잖아요. 부모를. 자녀들이 문제 자녀들도 있잖아요. 문제 아내 남편도 있잖아요. 그럴 때 어떡합니까? 아, 부부는 한 몸이라고 했잖아요. 부부는 한 몸이기 때문에 내 반쪽이잖아요. 그래서 이 비밀이 크도다. 그래서 아내가 남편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 기도가 어떻게 해요? 남편에게 영향력을 미친다. 또 남편이 아내를 위해서 기도할 때 그 영향력이 아내에게 미친다. 똑같이 귀신이 나가고 역사가 일어나요. 일어납니다. 또 자녀는 내 분신이기 때문에 내가 기도할 때 자녀에 있는 악한 영이 나간다. 그 엄마의 믿음을 보고 자녀를 고친 거 아닙니까? 예, 저는요, 제 여명이를 위해서요, 제가 엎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전혀 여명이와 저희 관계가 이렇게 별개인 줄 알았어요. 여명이를 데리고 막 안수받으러 다니고 막 치유받으러 다니고 했죠. 그런데 깨달았습니다. 아, 이 문제는 저구나. 맞다. 이 문제는 저에게 있다. 이 자녀의 문제는 저에게 있다. 제가 <clears throat> 하나님께 엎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하나님께 엎드리기 시작하고 저희 죄로, 저희 부모 선조의 죄로 말미암아 내려온 이, 이 어려움을, 이 어두움을 하나님 고쳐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을 때 내 마음에 평안이 오게 되고 하나님의 치유가 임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가 오늘날 내가 어떻게 주님 앞에 서 있는지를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마귀들은 교회에 이상한 복음을 퍼뜨려서 귀신을 왜 쫓으냐? 귀신이 어딨냐? 귀신이 없다. 한번 믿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귀신 의심 못한다. 이렇게 가짜로, 이렇게 가짜로 다 세뇌교육 시켰어요. 근데 왜 예수님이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했을까요? 왜 책망했을까요? 왜 예, 베드로에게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아니, 얼마 전에는 베드로가 칭찬도 받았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을 때에. 그런데 아니 얼마 후에 바로 후에 주님 십자가 질 수 없습니다 라고 반대 말을 했을 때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그랬어요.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사단아 뒤로 물러가라. 베드로의, 베드로에게 있는 그 사단한테 명령한 것입니다. 베드로에게 있는 그 사단한테. 오늘날도 오늘날도 주여 내 딸을 고쳐주시고 내 남편 고쳐주시고 내 교회를 고쳐주시고 이 나라를 고쳐주시옵소서 라고 할 때, 아니 저 여자 너무 시끄럽다 시끄럽다 치워라 치워라, 저 청와대 저, 저 청와대 예배, 청와대 교회, 광야교회 치워라 치워라 치워라, 이런 사람들이 혹 있어도 부러짓는 그 한 영혼을 하나님은 응답하시고 고쳐주신다. 저 청와대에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끈질기게 주야로 있는 저분들 때문에 우리나라는 희망이 있습니다. 소망이 있습니다. 오 주여, 저들의 가정과 저들의 사업장과 저들의 자녀와 저들의 모든 일에 하나님의 위로와 축복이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저기에 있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의 소망을 갖고 일할 때 주님이 큰 은혜와 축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정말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러한 치료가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여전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끈질긴 믿음으로 나아갈 때 이 은혜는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